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현재 여기 보시는 조절기, 매트 조절기입니다. 어, 영화의료닥터, 영화닥터, 영화의료기에 들어가는 매트입니다. 매트 조절기죠. 전자식이고 지금 현재 온도 조절해서 썼다 껐다 뭐 하는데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지금 전혀 반응이 없어요. 이거에 대해서 우림가전센터에서 직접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떼보니까 아, 요렇게 돼 있고요. 지금 현재 어, 요것이 지금 요 기판 뒷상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양쪽 기판이 돼 있고요. 이걸 한번 다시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뒤에 이렇게 뜯어서 어, 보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고 어, 마이콤이 하나 들어있네요. 여기 보시면 마이콤이 하나 들어있고 부저, 그 다음에 좌측 라인, 우측 라인 그렇게 설정하게끔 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이쪽에 마이콤 쪽이 지금 현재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어, 그것을 컨트롤 해주는 어, 에스엠피에스, 뭐 그 다음에 어, 전류 전압을, 아, 어, 세기를 조정을 해주는, 어, 컨트롤 해주는 어, triac 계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십이 암페어짜리 triac이 어, 두 방 달려 있고요. photocoupler도 두 방 달려 있습니다. photocoupler로 인해서 제어를 해서 그렇게 어, 컨트롤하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휴즈가 있기 때문에 휴즈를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이 안 들어온다고 하니까 기본적으로 휴즈가 아니겠는가. 휴즈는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이외에 다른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면밀하게 한번 살펴봐서 하고, 지금 전압이 전혀 안 들어온다는 자체는 지금 현재 마이콤 쪽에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마이콤에 문제가 있으면 스타팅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일단은 마이콤 쪽에도 약간의 의심이 되나, 이 마이콤이 그렇게 많이 나가는 것은 제가 못 봤기 때문에 뭐 일단은 어 오십 대 오십이지 않겠나. 아, 그런데 어, 이쪽에 고장 확률이 좀 저는 어, 좀 있어 보입니다. 여기는 사십구 퍼센트, 여기는 오십일 퍼센트 그렇게, 어, 조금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어, 면밀하게 조사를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해서 한번, 어, 일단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어, 전원은 여기까지 들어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과연 전원을 진짜 들어오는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압이 이백삼십삼 볼트 정도, 어, checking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아까 휴즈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이외에 예, 문제가 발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어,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살펴보니까 현재, 어, 이쪽 기판이 중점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어, 있어 보여 가지고, 어, 이쪽에 부품을 좀 제가 일부를 교체를 하고, 어, 수리를 하는 것을 제가 잠깐 까먹어 버려 가지고, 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끝부분에 와서 제가, 어, 전압 라인을 지금 살려 가지고, 어, 여기를 보시면, 아, 전기를 아직 안 넣네요. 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네, 전기. 아, 일을 하다 보면 깜빡해서 전기를, 어, 넣는, 넣는데 또 안 넣은 줄 알고 하다가 또, 어, 쇼크 한번 먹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럽니다. 자, 여기는 지금 현재 십육 점 팔 볼트 정도 나오네요. 그 다음에 마이콤 쪽으로 가는 부분이, 어, 오 볼트, 어, 전압이 안전하게 지금 잘 나옵니다. 지금, 어, 수리를 좀 다 해가지고 했고, 그 다음에 수리를 했는데도 좀 문제가 붙은 것이 이쪽에 지금 전원을 공급해주는, 어, 트랜스 쪽, 트랜스도 좀 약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 예, 문제가 있었고, 지금 현재 레귤레이터 쪽도 지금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 트랜스 주변에, 어, 전압을 만들어주는 쪽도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컨트롤을 해서 이쪽으로 내보내는, 어, 그쪽에도 약간의 지금 손을 본 상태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수리가 잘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조립을 마치고 어, 직접적으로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어, 급히 하다 보니까 아, 미처 부품을 가는 것을 어, 찍지를 못했습니다. 어, 영화닥터 어, 의료기, 어, 영화의료기 매트 수리입니다. 지금 현재 수리는 다 끝났고 조립 상태도 어느 정도 이루어져 있을 거예요. 보통적으로 오래 쓰다 보면 이것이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고정을 좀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봐보시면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다 보면 여기가 어 지금 어 잡아당겨져 가지고 어 손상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 이런 글루건, 글루건으로 글루건으로 어 이렇게 이걸로 해서 고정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게 고정이 되어 있죠. 이렇게 고정이 되면 이렇게 잡아 당겨도 안 빠집니다. 그렇게 해서 고정을 해서 어 덮개를 다 이렇게 닫았습니다. 수리는 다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조립을 한번 해보고 어 하겠습니다. 조립을 다 마쳤습니다. 수리는 다 됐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영화의료기라고 써져 있죠. 영화의료기. 영화의료기도 있고 여기 보니까 판매원이 있네요. 이이삼팔 다시 일칠육오 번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천이 년 칠월이라고 하는지 이천 몇 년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현재 영화의료기라고 써져 있네요. 품명은 YH 다시 칠공이 번이라고 써져 있네요. 지금 현재. 그럼 여기도 여기 앞면은 또 틀리, 틀리게 모델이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 어, 여, 여기에 보시면은 어, 히타 일렉트로닉스라고 써져 있어요. 이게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에이치디 이공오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이, 이걸 수리가 지금 다 됐으니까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들어오나 봐야죠.
어, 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지금 현재. 어, 이건 이제 저 이, 이게 연결이 지금 현재 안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러는 겁니다. 이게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여기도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갖고 가서 그대로 어, 꽂으시면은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수리가 아, 잘 됐습니다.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켜봤죠? 예, 예. 이렇게 해서 어, 연결은 어, 이것이 지금 현재 빠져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겁니다. 현재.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영화의료기 영화닥터 매트 조절기 수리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